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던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제가 이전에 이 저점 이탈했을 때부터 어느 정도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드려서 저와 함께 움직이시던 구독자분들께서는 여기에서 현금화하고 이 던프로토콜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결국 어제 상장 폐지가 확정이 나면서 추가 급락이 나오게 되었죠. 하다 보니까 아, 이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저랑 같이 현금 확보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타의 기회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수익을 보기 위해서 움직이시고 있는데, 자, 중요한 게 어떤 건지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단기 조정도 나왔지만 그만큼 빠르게 반등도 나오다 보니까 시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고 그만큼 단타할 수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죠. 자, 그런데 아무래도 이 시장이 익숙하지 않다든가 시간이 없다든가 각각 개인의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을 많이 놓치시는 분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이걸 계속 놓치기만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떤 걸 안내드리고 있냐. 자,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다. 구월 십이일 화요일 그로스톨 코인 육백구십오 원에 오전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여러분들께 팔백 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고 나서 약간의 조정은 나왔었지만 결국 다시 상승을 하면서 현재 천 원 부근까지, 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목표로 잡아드린 이전 전 고점 부근인 팔백 원까지만 걸어놨더라도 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홀딩을 했다면 지금 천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한 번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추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럼 종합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갔다라는 건데 이거 하나 먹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뀔 수가 있었겠습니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었겠죠. 이 그로스톨 코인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 전에는 어떠한 코인이 있었냐면은, 자, 정확하게 구월 구일 토요일 하이파이, 하이파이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은 칠백칠십오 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현재 얼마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최근에 또 한 번 전고점 돌파하면서 구백이십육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팔백육십이 원에서 횡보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목표 가격 이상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맛봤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럼 이 두 가지 종목만 합치더라도 몇 프로의 수익이 나오는 겁니까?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가지고 가셨다면 더 큰 수익 극대화가 가능한, 예, 그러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또 다음 종목 나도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참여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 끝내놓고 수급 들어오는 것만 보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빠르게 다음 종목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제 네 시에 상장 폐지 확정 났습니다. 날짜는 이십육 일, 그러니까 오늘이 십삼 일이니까 앞으로 십삼 일 뒤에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알아둬야 될 게 뭐냐, 제가 이 저점 이탈 여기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도 항상 드렸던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락이 나오는 건 오케이, 하지만 끝은 아니다. 이 현금 확보를 만약에 해놨다면 단타할 수 있는 기회는 무조건 오니까 못해도 한 번에서 두 번의 단타는 진행을 하도록 하자. 왜? 어떤 이유 때문에? 보통 최근에 상장 폐지됐던 종목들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쭉 빠지다가 반등 한번 나오고 추가적으로 저점 이탈되는 모습이 보여지다가 횡보하고, 그런 다음에 상장 폐지 일정이 다가왔을 때 상장 폐지 빔이라고 불리는 부분 때문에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먹으면은, 그러면 여러분들 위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손실 줄일 수 있으실 것이다. 자, 그런데 지금 딱 이렇게 떨어지는 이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럼 이제 첫 번째, 이 반등을 제대로 노려보면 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근데 만약에 여기 위에서 물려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걸 잘 이용하시면은 손실을 줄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들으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여기서 이제 어떤 모습이 나올 때 반등이 나올 것이냐. 자, 그거는 여기에서 예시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당시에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드렸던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 계속 누군가가 매집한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올라갔죠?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현재 위치에서 수급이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들어오는 것 같긴 하지만 아직은 모자르거든요. 과거처럼 어느 정도 수급 들어오고 거래량 붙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빠르게 한번 이렇게 튕겨 올라가는 모습 노려보시면 되고요. 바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여기선 단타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저점 이탈하고 횡보하는 구간이 오면 거기서 또 한 번에서 두 번 먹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지금은 그저 제가 말씀드린 이대로 준비했던 대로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고, 현재 더 빠지는 거 그냥 지켜보고 있으세요 해서 수급 들어왔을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준비하시면 그만인 겁니다. 자, 그래서 한 번에 못해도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세 번 먹는다라고 하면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이 던 프로토콜에서 뽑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기대하시면 좋겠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걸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제가 이거 가족방에서 지금 안내 드린 다음에 실시간으로 같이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한번 같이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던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셔서 제가 보는 후속 내용이랑 전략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해서 좋은 결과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시죠. 이거 세 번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손실 본 거 전부 다 메꾼다라고 말은 못해도 많이 회복은 할 수 있을 겁니다. 게다가 사놓고 한 번 먹고 끝이 아니라 사고팔고 사고팔고 사고팔고면 복리잖아요. 이게 훨씬 더 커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는데, 대신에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께 괜찮았다면 저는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내 종목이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많이 필요하다면 이 사람이라는 게 다른 종목 먼저 올라가는 거 보게 되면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동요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단타할 수 있는 종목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오늘의 코인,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나온 내역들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자면요. 정확하게 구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여러분들께 그로스톨 코인 팔백 원까지 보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제가 말씀드리고 한번 좀 빠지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후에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현재 천 원 언저리까지 올라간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저는 팔백 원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천 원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목표로 했던 십오 퍼센트 수익은 기본적으로 달성 가능했고 천 원까지 올라갔다. 추가적으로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이 보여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이것만 합치더라도 여러분 사십 퍼센트입니다. 힘 좋은 종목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었다라는 게 확실하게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구월 구일 토요일 오후 열한 시 칠 분에 하이파이 칠백칠십오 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하이파이 지금 어떻다? 힘이 워낙 좋은 종목이다 보니까 또 한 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져서 현재 팔백오십삼 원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 종목도 걸어놨든 지금 당장 매도를 했던 목표로 했던 가격 이상은 무조건 달성 완료 가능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럼 이거 두 가지만 합치더라도 여러분, 네, 거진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무리 없이 수익 달성 완료 가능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저와 함께 하셨다면은 충분히 큰 힘이 되지 않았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잘만 이용을 하셨다면은 당연히 마음 편안하게 내가 물려있는 종목도 끌고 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 몇 번이고 강조를 해도 모자르다 라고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끝이 아니죠. 저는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단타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후보군을 딱딱 마련을 해놨고 수급 들어오는 것만 보고 있습니다. 딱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급 들어왔을 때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준비를 한다면 다음 종목 여러분들도 가지고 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걸 같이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지금 보고 있다가 타이밍 왔을 때 빠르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렇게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